요새 경기도 너무 안 좋고 또한 워낙 이직이 잦다 보니까 어, 나는 언제 이직해야 되지? 나는 이대로 있어도 괜찮은지? 어, 이 회사가 이러다 망하는 거 아닐까? 이러다 내가 갑자기 잘리는 거 아닐까? 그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언제 이직을 하면 좋을지 또 이직의 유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의 유명 컨설턴트죠. 야마구치 슈는 어떻게 나의 일을 찾을 것이라는 책에서 이직을 두 가지 유형으로 구분을 했어요. 공격형 이직과 회피형 이직으로요. 공격형 이직은 예상하시는 것처럼 적극적인 이직이에요. 아, 내 커리어를 내가 현재 안주하지 않으려고 하고 강한 성장 욕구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그리고 또한 당연히 회사에서도 좋은 성과를 내시는 분들이 본인의 커리어를 높이기 위해서 이직을 하시는 경우입니다. 지금 회사에서 어느 정도 역할을 마쳤거나 프로젝트가 종료된 경우죠. 그리고 내가 이 회사에서 더 배울 것이 없다라고 생각이 될 때, 그리고 내가 더 큰 성장, 더 좋은 환경, 더 큰 조직에서 또한 반대로 더 주도적인 환경 가운데서 새로운 도전을 하기 위해서 이직을 하시는 경우예요. 네, 이때는 어떻게 보면 커리어 성장, 내 가치의 성장이라는 좀 더 도의적인 가치를 두고 이직을 하시는 경우도 다수입니다. 회피형 이직의 경우에는 심플하죠. 출구를 찾아서 여기만 아니면 돼. 네, 지금 회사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욕구가 가장 크신 경우예요. 뭐 예상하시는 것처럼 경영악화, 그리고 비전 결여, 대인관계 스트레스. 공격형 이직의 경우가 내 내면의 성장, 내면의 동기라고 한다면 회피형 이직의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외부 상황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상하시는 것처럼 공격형 이직 그리고 회피형 이직을 단순히 이 사람이 자발적, 비자발적 의지 그리고 선호의 문제만으로 치부할 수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만큼 상황을 이분법적으로만 나누기는 어렵고요. 시대는 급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설령 내가 정말 이 회사에 길게 다니고 싶어도, 난 정말 이직을 하기 싫은 사람이어도 지금 시대 상황에서 이직을 피하기는 어렵겠죠. 그래서 이직을 두 가지로 말씀을 드렸어요. 공격형 이직, 자신이 하고 싶은 일, 원하는 자신의 모습에 다가가기 위한 것이 있고요. 그리고 회피형 이직, 견디기 힘든 상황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이직으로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내 이직 시기를 판단하기 위해서 공통적으로 봐야 될 것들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음, 지금의 감정만으로 판단하지 않는 거예요. 공격형 이직에도 회피형 이직에도 맹점이 있습니다. 공격형 이직의 경우에는 너무 미래 가치에만 장밋빛으로 보고 치중하는 거죠. 그리고 회피형 이직의 경우에는 너무 지금의 상황, 이제 먹구름이 낀 상태에만 치중하는 것이에요. 근데 너무 장래에만 초점을 두고 너무 미래에만 초점을 두고 감정적으로 판단을 하면 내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회피형 이직의 경우에 말씀을 드릴게요. 제 경우에도 저도 희망퇴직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 건설사에서는 백 년 강우강도, 뭐 오십 년 강우강도 이런 식으로 댐이나 이런 것들을 설계를 해요. 아시는 것처럼 파도는 매일 바다에 칩니다. 하지만 매일 폭우가 내리는 경우는 없어요.
그때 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몇 년이 지나면 오히려 지금 문제가 오히려 수그러지는 경우들도 많이 있거든요. 이 대기업도 스타트업도 다 똑같으시거든요. 아, 이 회사가 이러다 망하는 거 아닐까? 이러다 내가 갑자기 잘리는 거 아닐까? 이런 어려움들이 계속 반복되지만 결국은 평균에 회귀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내 시점의 문제를 좀 더 객관적으로 냉정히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반면에 또 이제 공격형 이직의 경우에는 어, 내가 단지 그냥 연봉을 얼마 더 주는 것에 내가 너무 단기적 이익에 취해서 내가 이 커리어 패스를 그려가는 데 있어서 어, 연결이 안 되는 것들을 그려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어떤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한 가지 가치에만 매몰되는 것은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두 번째는 동전을 이렇게 딱 던져보는 거예요. 어, 갑자기 커리어 얘기하는데 동전이 무슨 얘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하버드 경제학 교수인 러셀 로버츠의 결심이 필요한 순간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사실 커리어의 문제는 wild problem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내가 정답이 있는 것이 아니라 미스터리한 문제, 내가 겪어봐야 아는 문제인데요. 여러분 쉽게 말씀드려서 혹시 점심 직장 동료분들이랑 드시러 가시잖아요. 그때 옆에 뭐 후배나 동료가 묻습니다. 어, 과장님 뭐 드실래요? 어, 매니저님 뭐 드실래요? 이렇게 물었을 때, 아니, 저 아무거나 괜찮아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럼 동료가 아무거나 시키죠. 뭐, 아, 짜장면 괜찮으시죠? 짜장면 시킬게요. 짜장면 시켰는데 사실 내 마음엔 갑자기 짬뽕이 생각나는 거죠. 그것처럼 동전을 던지라고 하는 것은 내가 만약에 앞면이 나오면 이직한다, 뒷면이 나오면 이직하지 않는다. 그러고서 동전을 던졌어요. 그래서 이걸 던져서 이걸 딱 잡아서 이거대로 결정을 하라는 말씀이 아니라요. 이거를 던졌을 때 내 마음이 어디에 좀 더 기울어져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마치 점심 메뉴에서 아, 내가 아무거나 했는데 사실 그거 말고 라고 떠올렸던 것처럼요. 커리어에서 동전을 던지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그 이직의 과정 가운데 그 앞에 직면하시는 거예요. 음, 제가 백 건 넘게 이제 헤드헌터로서 이제 연봉 협상을 진행을 하고, 또 저한테 커리어 코칭을 받는 분들한테도 제가 연봉 협상과 이제 그 외에 결정하시는 부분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때 입사하실 확률이 얼마일 것 같으세요? 제 경험상으로는 오십 퍼센트가 되지 않아요. 이게 물론 다른 회사에 합격하셨을 수도 있고 뭐 다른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런 경우가 많아요. 아, 내가 실제로 이직을 시도를 해보고 내가 생각하는 가치가 여기에 더 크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 그 문 앞에 서서 문만 열면 되는 기회가 왔을 때 주저하게 되는 거죠. 아, 내가 진짜 원했던 가치가 이게 맞나? 실제로 제가 최근에 컨설팅했던 분도 되게 안정적인 대기업에서 이제 금융사에 계시다가 그 문 앞에 이제 서신 거예요. 이제 스타트업의 이사 자리로.
이렇게 제안을 받으셨는데 사실 연봉이나 뭐 스톡옵션으로 치면은 훨씬 더 많은 이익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문을 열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그 문 앞에 섰을 때 비로소 내 가족과 내가 원하는 부분이 안정성이라는 것에 깨달으셨거든요. 저는 어, 그러면 오랜 시간 낭비하고 얻지도 못하고 이게 뭐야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 이직 시도를 하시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시도조차 하지 않으시면 계속 그 생각이 머릿속에 끌고 가실 거예요. 아, 내가 이때 이 회사 지원해봤어야 되는데, 아, 내가 여기서 커리어 한번 바꿔봤어야 되는데, 이 후회를 몇 년 후에도 하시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반면에 내가 시도를 했다, 그렇다라고 하면 결과는 둘 중 하나죠. 내가 이것을 취하거나 시도했는데 버리거나 어떤가 버리던가 하나예요. 근데 그렇게 시도하셨을 때는 내 머릿속에 있는 가능성 하나를 깨끗이 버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시도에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돼요. 여기까지 들으시다 보면 이런 질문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컨설턴트님 잘 알겠어요. 그런데 이직은 대체 언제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질문을 가지실 수 있는데, 음, 저는 채용의 과정은 소개팅에, 그리고 이직의 과정은 분갈이에 비유를 해요. 이제 채용의 과정을 소개팅에 비유하는 건 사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시죠. 그리고 결국 대인관계이기 때문에 채용이라는 것도 회사라는 것도 사람이고 대인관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고요. 나중에 좀 더 자세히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직은 분갈이에 비유를 합니다. 저는 이직이라는 것이, 커리어라는 것이 결국 내가 숲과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제자리를 찾는 과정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기 위해서 내가 옮기는 것이 이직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음, 저는 이제 베란다 농부예요. 아이 아빠고 베란다 농부입니다. 이제 귤도 키우고 깔라만시도 키우고 딸기도 키우고 여러 가지를 키워요. 식물도 좋아하고요. 근데 제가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화분 분갈이를 해줄 때 딱 두 가지 케이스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어, 화분이 비좁을 때입니다. 이제 묘목을 심던 씨앗을 심든 그 식물이 이제 커진 거죠. 그래서 뿌리가 꽉 찹니다. 그러면 이때는 옮겨줘야 돼요. 그래야지 더 크게 더 잘 네, 성장을 하게 됩니다. 이직으로 비유하면은 이 회사에서 롤이 다 하거나 내 역할 역무가 끝났다, 아니면 내가 좀 더 규모 있는 곳에서 해보고 싶다. 아까 그 책에서 말씀드렸던 이제 공격형 이직, 네, 성장형 이직의 케이스겠죠. 두 번째는 이 화분에서 생장이 어려울 때예요. 이제 흙이 썩었다라거나 물이 대, 통하지 않는다라거나 통풍이 되지 않는다라거나, 그러면 여기에 심겨 있으면 반드시 죽겠죠. 그때는 분갈이를 해줘야 됩니다. 분갈이를 해서 좀 더 좋은 흙으로 바꿔주고 영양제도 꽂고요. 그래야지 이제 살아날 수가 있어요. 이게 회사 생활로 치면은 이제 주변 환경이 어려운 상황이에요. 이제 뭐 월급이 나오지 않는다라거나 아니면 내 정서, 내 건강을 갉아먹는다라거나, 앞서 이제 책에서 말씀드렸던 회피형 생존형 이직이 해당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바른 이직은, 어, 딱 이 두 가지 케이스인 것 같아요. 정말 내가 성장하고 싶을 때, 내가 더 이상 이 회사에서 롤이 다해서 할 것이 없을 때, 이직의 재료는 철저하게 경력이거든요. 그리고 이직을 하려면 이 회사에서 성, 이 회사에서의 성과가 필요하게 됩니다. 이제 그 부분을 기억하시고, 어, 내가 이제 더 잘할 것이 없다. 내가 좀 더 새로운 도전을 해봐도 되겠다. 내가 이 회사에서 성과가 잘 나고 있다. 이때 이직을 시도해보시면 좋고요. 두 번째로는 지금 회사의 경영 상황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주변 환경이 너무나 어려운 거예요. 그렇게 이직을 하시는 것을 권고를 드립니다. 아울러 음, 식물이 옆으로 자라는 경우는 없잖아요. 다 뿌리를 깊게 내려서 성장을 해야 됩니다. 이제 평생 직장의 시대는 사실 끝났잖아요. 이제 기업의 생애 주기가 개인의 생애 주기보다도 더 짧고 직급도 간소화되고 자동화가 되면서 앞으로 내가 다니고 싶다라고 해도 보수적인 업계조차 그러기가 점점 어려워지실 거예요. 이제 직장, 그걸 떠나서 이제 직업도 생애 주기상 바꿔야 되는 시기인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잦은 이직을 저는 권해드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어떤 식물도 허공에 뿌리를 내리는 식물은 없기 때문입니다. 한 번은 내 회사에서, 한 번은 내 직무에서 깊게 뿌리 내리는 시간이 있어야지 그걸 바탕으로 내 주특기가 내 업이 생성이 되고 그걸로 이제 계속 경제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 부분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요. 먼저 이직에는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 공격형 이직과 회피형 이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직의 시기를 알기 위해서는 지금의 일시적인 감정만으로 판단하지 않기를 말씀을 드렸어요. 내가 너무 미래를 장밋빛으로만 보진 않는지, 내가 지금 현실을 너무 암울하게만 보지 않는지, 네, 장밋빛 미래도 없고 또 너무 파도만 치는, 네, 폭풍이 계속되는 회사도 없습니다. 그 부분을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결국 시도를 통해서 네, 내 동전을 던져봄으로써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를 확인해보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가능성을 어떤가, 아니면 깨끗이 버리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결국 이직은 분갈이와 같다라는 말씀까지 드렸습니다. 정말 채용도 내 회사 생활도 쉽지 않은 시기입니다. 이 가운데 힘내시길 바라고요. 저도 여러분도 분명 잘 될 겁니다. 네, 여기까지 도움되셨다라고 하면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그리고 댓글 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얼마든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직의 정석 정구철입니다. 감사합니다.